안 돼. 안 돼.
<laughs> 비극의 주인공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할까?
또 그 꿈인가?
리나님, 깨어나셨군요.
세류, 이게 대체 무슨 상황이죠?
갑자기 원혼들이 날뛰고 있습니다. 리나님은 습격을 받고 쓰러져 계셨습니다.
이토록 원혼들이 날뛰다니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방금 꾼 꿈은 대체 뭐였을까? 평소와 조금 달랐어. 누군가 에반을 찾아갔어. 이건 처음 보는 장면인데. 세류, 아무래도 점괘를 봐야겠어요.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 모양입니다. 제가 안전한 곳까지 호위하겠습니다.
음양을 관장하는 신령이여, 제게 지혜를 나눠주소서. 이 점괘는... 점괘의 모든 궤적이 같은 것을 가리키고 있다. 내가 꾼 꿈, 단순한 환몽이 아니다. 그건 예지몽이야. 에반의 미래일까? 누군가의 미래가 이토록 선명히 보인 적은 처음이다. 루디 때문에 카린에게 모여있던 파괴의 힘이 폭주했지. 그 영향으로 예지몽을 꾸게 된 건가?
리나님, 안색이 좋지 않으십니다. 역시 원혼에게 당한 부상이.
아닙니다. 난 괜찮아요. 에이스님을 찾아뵈야겠어요. 병력 지원을 요청해야겠습니다.
제가 모시겠습니다, 리나님.
에반은 어떻게 된 걸까? 그에게 접근한 여자, 기운이 좋지 않았어. 만약 에반이 죽었다면 목걸이를 회수해야 해. 신의 힘이 담긴 목걸이를 누군가의 손에 넘어가게 둘 순 없다. 에이스님, 마을의 원혼들이 날뛰고 있어요.
마을의 원혼이라고?
네, 갑자기 땅에서 원혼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도 파괴의 힘 때문인가? 다행히 초승달 숲에는 문제가 없군.
네, 마을에만 변고가 생긴 듯합니다.
누군가가 수를 쓴 건가?
혹시 모르니 빨리 병력을 불러야 할 것 같습니다.
우선 마을로 가지. 마을 입구부터 엉망이군.
에이스님, 이들은 일반적인 영혼과는 다릅니다. 원한이 깊어요. 에이스님, 저는 잠시 다른 일을 봐도 될까요?
무슨 일이지, 리나?
에반을 찾아보고 싶습니다. 사실 그에 대한 아주 불길한 예지몽을 꾸었어요. 그의 행방을 찾아야 합니다. 에반이 죽었다면 그의 목걸이도 회수해야 하고요.
그래. 그럼 난 침몰의 행방을 쫓도록 하지. 일이 끝나면 다시 여기서 만나자, 리나.
다시 뵙는 날까지 부디 무탈하시길, 에이스님. 결국 아스트에 오게 됐구나. 운명이 날 이곳으로 이끈 걸까? 에반은 어디 있을까? 그의 행적에 대해 점괘를 받아봐야겠어. 에반은 지금 매우 혹독한 추위를 겪고 있다. 새하얀 설원이 보여. 북쪽인가? 한때 이곳도 사람들의 활기로 가득했을 터인데 파괴의 저주로 이토록 망가지다니. 희생당한 사람들의 원한과 슬픔으로 가득 찬 땅이 되어버렸어. 응? 뭐지, 이 힘은? 어두운 힘이 마물인가? 뭔가가 내게 스며들고 있어. 괜찮으신가요? 제가 안전한 곳까지 모셔다 드리겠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아가씨는 보통 사람이 아니군. 덕분에 살았구만. 정말 고맙네. 고마워.
아닙니다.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걸요.
그런데 아가씨, 여기 사람은 아닌 듯한데 아주 귀한 아가씨처럼 보이는군.
저는 이곳에 볼 일이 있어 다른 대륙에서 건너왔습니다. 혹시 북쪽에 설원이 있나요?
북쪽이라. 혹시 눈보라의 대지를 말하는 건가? 세븐나이츠 스파이크가 다스리는 영지지.
세븐나이츠의 영지라고요?
그래, 그놈의 세븐나이츠 말이야. 갑자기 어디로 사라졌는지 테라에 이렇게 마물이 날뛰는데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고. 빛의 기사 루디도 종적을 감췄어. 세상이 마물로 득실거리는데 덕분에 경비병인 내 아들만 고생하고 있다고. 난 아들을 찾아 수도에 왔다네. 얼마 전부터 연락이 되질 않아 걱정이 태산이야.
루디가 종적을 감추다니. 역시 세븐나이츠를 내가 막아야 했어. 그날 루디와 에반을 흑마법 연구탑 꼭대기로 보내선 안 됐는데. 아니면 이건 역시 정해진 운명이란 말인가. 그래, 넌... 머리가...
아가씨, 안색이 창백해졌어. 괜찮은가?
저는 괜찮습니다. 뭐지, 이 소리는. 사람의 기운이 아니야. 아까부터 알 수 없는 힘이 내게 깃들고 있다. 조금만 방심하면 당장이라도 날 집어삼킬 것 같아. 안 돼. 여기까지 와서 마물에게 잠식당할 수는 없다.
곧 내 아들이 있는 임시막사가 나오네. 분명 거기서 내 아들을 만날 수 있을 거야. 아가씨에게 꼭 소개해주고 싶구먼. <laughs>
아쉽지만 저는 경비대가 있는 곳까지만 동행하...
잠깐, 저기, 저쪽에 경비대들이.
생명의 기운은 느껴지지 않는다. 그대들의 숭고한 희생을. 숭고한 희생이라고? 무엇을 위한 희생이지? 넌 대체 누구지? 아,
아가씨, 아가씨, 괜찮은가?
네, 저는 일단 여기서 피하는 게 좋겠어요. 경비대가 전멸할 정도면 아주 강한 마물이었을 겁니다. 또 놈이 오기 전에 어서.
잠깐만, 아가씨. 저기 떨어져 있는 반지, 내 아들의 물건 같은데. 역시 내 아들의 것이야. 분명 내 아들도 마물의 습격을 당한 게 틀림없네. 제발 부탁하네. 내 아들을 같이 찾아주게.
알겠습니다. 어서 아드님을 찾아보도록 하죠. 갈 길이 바쁘지만 위험에 처한 사람을 외면할 순 없다. 이 반지의 주인, 생명의 빛이 꺼져가고 있다. 아, 선명히 느껴져. 그 사람은 아마도 곧 숨을 거둘 테지. 아니야. 어쩌면 지금이라도 막을 수 있을지 몰라. 서두르자. 능력이 점점 강해지고 있는 걸까? 이토록 선명히 보이는 미래라니.
제발 내 아들이 무사해야 할 텐데.
무사할 겁니다. 반드시.
저건 내 아들이네.
피하세요. 아드님은 제가 구하겠습니다. 안 돼. 제발 눈을 떠보세요. 미래는 결국 바꿀 수 없단 말인가.
어떻게 된 거요? 내 아들은...
마물을 처치한 뒤엔 이미
안 돼. 안 돼. 내 아들.
이런, 다시 마물들이 몰려들고 있어. 일단 여기서 피하셔야 합니다. 아드님의 시신은 제가 수습하겠어요. 자, 내가 좀 더 강했더라면 이 사람을 살릴 수 있었을까? 아니면 이미 정해진 운명은 바꿀 수 없는 걸지도.
그래, 넌 아무것도 바꿀 수 없어. 무참히 희생당하는 사람들을 지켜보는 기분이 어때?
아니야, 나는 구하려고 했어. 넌 대체 누구지?
나? 나는 너야. 무력하게 사람이 죽는 걸 바라만 보는 나약한 너.
아니야, 나는 모두를 지키려 했어.
그래서 대체 누굴 지켰다는 거야?
세상은 곧 날뛰는 마물에 의해 파괴되겠지. 넌 아무것도 막지 못했어.
아가씨, 날 내버려둬. 아들을 잃고 내가 남은 생을 어떻게 살겠나.
들어봐. 지키지 못한 사람들의 절규를.
안 됩니다. 부디 힘을 내세요. 아, 무고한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는구나.
이제 인정하는 게 어때? 넌 아무것도 못해. 세계를 지키겠다고? <laughs> 고작 경비병 하나 지키지 못한 네가?
아니야, 아니야. 야?
아들아, 아들아.
제발 눈물을 멈추세요. 저건 테라의 경비병인가? 다행이야. 어서 이 노인을.
누구십니까?
설명할 시간이 없습니다. 부디 이분을 안전한 곳까지 모셔다 주세요. 그리고 이분의 아드님을 잘 수습해 주세요.
아니, 레놀드잖아. 제길 레놀드의 부대마저 전멸했단 말인가?
당신의 어머니는 무사하니 부디 편히 떠나시게. 이리도 많은 사람들이 희생당하다니. 이게 운명이라면 너무나 가혹하다. 미래를 보여주었으면서 어째서 미래를 바꿀 힘은 주지 않는 거지? 아, 정말로 이것이 저의 숙명입니까?
고통스럽다면 나를 받아들여. 내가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줄게.
마물의 힘 따윈 필요 없어.
과연 약해 빠진 네가 언제까지 견딜 수 있을까?
나의 의지로!
점점 눈앞이 흐릿해져. 안 돼. 이대로 마물에게 잠식당할 수는 없어. 에반, 대체 어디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이렇게 무참히 희생당하고 있는데.
누굴 탓하는 거야? 이게 다 아무것도 막지 못한 네 탓이잖아.
듣지 말자. 이건 마물이 나를 현혹하려 하는 소리다.
에반, 이 힘은 흑마법. 에반, 당신이 어째서?
넌 아무것도 바꿀 수 없어.
아니야, 아니야!
그래? 과연 너 따위가 이 거대한 운명에 맞서 싸울 수 있을까?
여긴 어디지? 방금 내가 본 건 대체... 에반의 영혼이 부서졌다. 또 미래를 본 건가? 에반을 막아야 해. 그가 느끼는 세상에 대한 증오, 너무나 선명했다.
네가 막겠다고? 너처럼 약해 빠진 인간이 어떻게 그를 막을 생각이지?
날 여기로 오게 한 것도 네 짓이야? 설마 목마에게 당한 건가? 고서에서 읽은 적이 있어. 사람의 내면을 잠식하는 마물에 대해서.
여긴 네 무의식의 세계야. 현실을 감당하지 못해 네가 도망쳐온 곳이라고. 넌 여기서 빠져나갈 수 없어. <laughs>
살려줘.
들려? 의미 없이 희생당한 사람들의 절규가.
아니야, 이건 내 탓이.
그래? 그럼 이건 어때? 이것도 네가 버틸 수 있을까?
모두, 모두 부숴버리겠어.
에반, 에반이 왜 여기 있지?
이건 전부 앞으로 네가 직접 보게 될 미래야.
에반, 멈춰요!
이따위 세상 더 이상 지킬 가치가 없어!
에반, 당신의 정의는 이렇게 나약하지 않았어요.
정의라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게 한 세상을 왜 내가 지켜야 하지?
난 이런 모습을 보기 위해 당신을 따른 것이 아니에요. 당신을 믿었던 내 마음을 저버리지 말아요. 부지.
리나. 다시 너와 함께 해줘요. 리나. 이 따위 세상 더 이상 지킬 가치가 있다고 생각해?
아니야. 당신은 에반이 아니야. 내가 아는 에반은 내게 이런 말을 할 리가 없어.
제법인걸? 내 환상을 깨트리다니. 제기, 다 넘어온 먹이었는데 대체 어떻게 내 환상을 깨트린 거지?
에반에 대한 내 믿음은 겨우 네 현혹 따위에 넘어갈 만큼 가벼운 것이 아니었다. 그의 정의는 나를 강하게 만들어줬어. 이따위 환상에 무너지지 않아. 난!
하지만 네 눈으로 똑똑히 봤잖아. 그건 내가 만든 환상이 아니야. 곧 이 세계에 닥칠 미래지. 나약한 너는 절대 막지 못할 미래.
그래. 난 그를 막을 수 없을지도 몰라. 하지만 더는 무력하게 미래를 지켜만 보진 않겠어. 당신의 운명을 막을 수 없다면 나는 기꺼이 악이 된 당신과 맞서 싸우겠어. 에반, 반드시 당신을 막을 거예요. 미래를 바꿀 수 없다면 내 손으로 새로운 미래를 만들겠다. 사랑하는 세상의 운명을 반드시 지켜내겠어.